어떻게
제가 좀만 더 잘했더라면
혹시
망개야 말리는 날도 있는 거지.
같은 생각이군요.
망개야.
바로 보러 가야지.
펄 때는 너가 다 해줘서 내가 이상해서 충분히 잘했어.
그 이상을 보여주면 사실 예. 예. 뭐 진짜 뭐 어, 감독님이
내가 말했잖아. 팀 킬은 모두의 킬이라고. 그 킬 때 신경 안
아 근데 진짜 진짜 실례지만 캠 키고 짜줄 수 있니?
예.
아, 아 진짜 솔직하게. 아니 아니 거 아니야 망개야.
아니 근데 망개야 너는 내가 스크림 때 팬텀 들고 run and gun 쳐박으면서 불킹 못 잡을 때 다독여 줘놓고선 왜 너가 그거 맘상해하고 있냐.
어? 잘했다.
아,
울 거면은 어, 울 거면 울 거면
네.
망개야 혹시 뭐
또 너블 코치
아직도 울어?
어 버추얼이라도.
망개 오늘 울어서 내일 난리 날 듯?
와 진짜
내일 실력 장난 아닌 거 아니야?
망개야 그
나 너무 못했는데.
망개야 하나도 안 못했어. 진짜 잘했어.
망개 잘했다.
망개야 근데 그
망개야. 그럴 수도 있지.
망개야 근데 버추얼 언제 켜줘?
어.
아, 아쉬운 거 제가 궁을
망개야 괜찮아 잘했다.
궁을 쓸 때마다
망개야 우리 팀이야 팀.
아, 아 솔직히 잘하진 않았어. 어.
우리 팀이야.
잘하진 않았는데.
못할 때는 다른 다른 사람이 해줄 거야.
내일 잘하자.
믿어.
그래.
거예요 아마 그 정도로 빨리 만들었어.
야 지나간 건 있자. 이겼잖아. 내일 있는데.
어, 그러니까.
망개야 그다음 우리 안 끝났어. 내일도 해야 돼.
아
그러네.
그래 망개야 내일도 있는데.
내가-
어?
야.
내가 머리가 풀려야 돼. 뇌가 안 풀렸었어 첫 게임에.
이거 망개 내일 눈 부어서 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야?
맞지, 맞지.
그니까 야, 너가 너가 못했다고 울어버리면 그 그 눈꽃형은 뭐가 되냐. 원데이도 못 올렸는데.
야, 펄에서는 내가 그냥 저기 제일 제일 밑이었어.
야. 야.
그러네.
나 지금 말도 못해.
야 나 육 일 동안 run and gun 접어갔는데.
나 마이크도 꺼야 돼 그 정도면.
눈, 눈꽃이는 눈에다 수도꼭지 달아야 되네.
야 근데 망개야 네가 그렇게 울면 어제 종호 형은 존나 고열 빨다가 오퍼 쳐들었는데 너가 씨발 뭘 못했다고.
맞지. 아, 어제 어제 근데 반달 좀 안 맞긴 했는데 오늘은 좀 맛있었다.
아니, 종- 종호 봐봐. 샷 안 맞아도 괜찮아.
근데 말해서
이번 라운드는 내가 보여줄게 이러잖아.
맞아.
나 이 판 졌지? 그럼 나는 폭로전 한 번 했을 거야. 누구 한 명은 존나 쫄릴 거야 지금.
아, 근데 나도 이 판 졌잖아. 나 엑스파일 열었어.
아, 나 진짜 폭로전 했을 거야.
나도 엑스파일 열었어.
어, 이중 한 새끼는 존나 쫄릴 거야 지금.
야 누구 한 명은 진짜 난리 난다.
중에 한 네, 한 명, 한 명 그냥, 어, 나는 거야.
야, 딱 말한다. 내일 나보다 에이씨에스 낫다? 그 새끼는 좆됐다 지금 <laughs> 생각해라. 누구 한 명 지금 똥줄 탈 거야 너.
나는 아니겠지 설마.
아 좋았다.
혹시 몰라 덴모가 범인이 아닐 수도 있어 이거. <laughs> 그 정도의 파급력이 있어.
음. 야, 망개야. 그 혹시 근데 내일도 올 거면 그 캠 준비해 와라.
어.
그러니까.
어, 부탁 좀 할게.
네. 네, 잘할게.
어.
에이 잘하기가 뭐 있어. 오늘도 열심히 했어.
아니,
잘했어.
근데 망개야.
잘했어.
못할 수도 있지. 말릴 수도 있지.
망개야 우리 남정네 네 명은 그 말은 안 믿고 증, 증명을 좀 해줄래?
어?
결과로 보여줘. 알았지?
맞아.
음 결과로 보여주면 되지.
그다음 내일 보여주면 되고 그
자, 이어서 이제 망개님.
네.
아 잠깐 쉬셔서 조, 좋으셨어요? 살, 살짝?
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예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너무 피곤하죠?
아니에요. 재밌었어요.
재미
코맹맹이 소린데요 이거.
아니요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 재미는 있었는데 많이 피곤했을 것 같아요. 오늘 왜냐면 전체적으로 이제 좀 경기들을 계속 길게 가져가고 계세요.
맞아요. 길게 해가지고 네 판 연속으로 해가지고.
네네.
괜찮죠?
그래서
네.
예. 예. 그 빨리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.
아 그럴까요?
예.
좀 쉬시고 해야 될까? 아 그렇네.
다음 경기 쉬어야 돼요.
내일 내일 경기가 또 있구나.
네. 예.
그렇네요. 혹시 그러면 망개님이 이제 또 마지막으로 남기실 말씀이 있을까요 오늘?
네, 더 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출해 버렸다.
아,
아쉬운데?
혹시 저도 피드백 해주실 수 있나요?
아직 피드백을 시작도 안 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, 망개님?
네, 알겠습니다.
그럼 텍쌤
네네.
우리 이, 이것만 보고 바로 방송 끄고 들어가야지.
전 잘했죠?
응, 혹시나 아까 얘기하길래.
아니야, 다
아, 아?
다 울었어요?
나 안 울었는데 뭔 소리?
안 울었어?
안 울었어?
나, 나 안 울었, 안 울었어.
축농증이니 혹시?
비염이 심하네.
혹시 망개야 내 쭈아쭈라는 채널 아니 거기 혹시 너의 망후흑을 올려도 될까?
그래, 이미 다 아는 거 그냥 널리 널리 퍼뜨려라.
아니야 망개
발로란트 round robin의 마지막 매치와 함께 돌아왔습니다.
안 올릴게.
자, 경기로 인해서
망개 인생 쉬었다.
어, 그럼 데모 오빠 빼고 다 올려?